어, 일부 전문가들은 추정을 합니다. 주어가 요거. 어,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의 절반만큼의 많은 것은, 많음이 이건데 그냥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의 절반이 하면 돼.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의 절반이 행해진다. 통해서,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움직이는 우리 몸을 움직이는 방식을 통해서 행해진다. Pay attention to 하면 주의를 기울이다니까 비언어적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러분이 보내는 비언어적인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만들 수 있습니다. 어, significant 상당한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계에서, 학생과의 관계에서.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 자주 면밀하게 tune하면 맞추다. 뭐뭐에 맞춰져 있다. 수동태니까 자주 면밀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들의 선생님이 바디랭귀지와. 예를 들어 여러분의 학생들이 어, 처음 들어갔을 때 교실에 그들의 처음의 행동은 look for 찾는 것이다. 그들의 선생님을. 생각해봐라. 여기서 it is 뭐야 encouraging, empowering인데 how는 꼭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이제 앞으로 땡겨 쓰지. 생각해봐라. 그것이 얼마나 encouraging 격려되는 것이고 empower하면 권한을 부여하다, 힘을 주다, 힘이 되는 것인지 학생들에게. 뭐 할 때? 선생님이 가지고 있을 때 다정한 인사를 가지고, 다정한 인사한다는 거지. 그리고 어, 환영하는 미소를 지을 때. 웃는 것은, 학생들에게 웃는 것은 does not require 요구하지 않는다. 근데 여기 설명해 주는 거 먼저 보면 학생들에게 미소 짓는 것은 to let 알게 to let them know 알게 하는 것. 너가 여러 너가 기쁘다. 학생들을 봐서 기쁘다. 이렇게 알게 하는 것. does not require 요구하지 않습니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하지만 그것은 can make 상당한 차이를 만듭니다. 교실 climate 하면 원래 기후잖아. 근데 여기서 분위기로 보면 되겠지. 교실 분위기에서. 이거는 right은 바로고 교실의 시작부터. 그러면은 바로 그 교실 수업의 시작부터 교실 분위기에 상당한 차이를 만들 수 있다.